안녕하십니까. 융합의 탄생의 최윤규입니다. 오늘 강의 제목은 53R03입니다. 이상하지요? 아라비아 숫자도 있고 영어도 있고 도대체 뭐 아무도 아니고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최 사장님, 그런 생각 어떻게 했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저는 이제 마라톤을 이용을 해서 사례를 예를 듭니다. 마라톤 1등한 사람에게 만약에 똑같은 질문을 해보면 어떨까요? 어떻게 마라톤 1등 했어요? 그럼 이 마라톤 1등 하신 분이 난 2시간 만에 2시간만 달렸어 라고 얘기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2시간이나 2시간 30분 안에 마라톤을 달리기 위해서 수년간 또는 10년간 또 20년간 투자됐던 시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 시간들, 남들에게 보이지 않는 그 투자됐던 시간들이 오늘날 마라톤을 2시간 만에 완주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이죠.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디어도 마찬가지고 상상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지 않는 무수한 시간들 속에 보고 듣고 경험하고 만나고 배웠던 모든 것들, 그것이 어느 날 톡 하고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또 카툰을 연재를 하는데 그 카툰 연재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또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그럼 저는 대답을 하지요. 저와 같이 하면 똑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하는 방식 그대로 하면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매일매일 생활 중에서 짜투리 시간들, 그 시간들에 뭔가를 계속 주워 담으세요. 그 주워 담았던 것들이 어느 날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났을 때 마라톤에 1등 하는 것처럼 그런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모든 생각들, 내가 생각하는 어떤 가치관, 이러한 모든 것들은 아주 긴 시간 동안에 형성됐던 것들이지요. 그 형성된 가치관을 만들듯이 우리의 생각, 아이디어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루는 길을 가는데 뒤에 음식 배달통을 단 오토바이가 쉥 하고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음식 배달통 옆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조자룡. 자, 조자룡이라는 배달통은 어떤 음식점 배달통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중국집 배달원이었습니다. 중국집 이름이 조자룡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제 머릿속에 든 거 없이, 과거에 축적된 거 없이 제가 중국집을 하는데 그냥 제 마음대로 중국집 간판을 달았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난 헤라클레스가 좋아. 자, 중국집 간판을 헤라클레스로 달았습니다. 오토바이가 아무리 다니고 광고를 아무리 해도 사람들 머릿속에 중국집이라고 인식이 될까요? 안 될 겁니다.
또 저는 인디아나 존스라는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제가 중국집 간판을 인디아나 존스라고 달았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짜장면을 시켜 먹을까요? 안 시켜 먹을 겁니다. 또 가수 소녀시대를 좋아한다라고 해서 중국집 간판을 소녀시대로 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중국집이라고 인식할까요? 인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유명 영화배우 안젤리나 졸리라는 이름으로 달았습니다. 이게 뭐 하는 곳이야? 옷가게야 뭐야? 사람들은 오히려 헤맬 거라는 거죠. 중국집에는 중국 이름을 달아야 된다라는 작은 발상, 작은 상상, 작은 판단도 내가 수년간 쌓아왔던 나의 가치관, 사람들의 가치관, 그 가치관을 기초를 하고 토대를 하고 발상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서두에 제가 제목으로 잡아드렸던 53R03이라는 힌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가면 항상 이런 생각을 합니다. 빈자리가 없을 때, 아, 내가 먼저 앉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사람들이 잘 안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하철에도 지정 좌석제를 한번 만들면 어떨까? 그래서 제가 했던 생각은 이런 생각입니다. 5호차 세 번째 출구 우측 세 번째 좌석 53 우측 R 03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라는 거지요. 말이 안 되지요? 우습지요? 그러나 이 세상은 그런 말이 안 되는 상상력들이 만들어져서 우리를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기 칫솔이 엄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엄마, 나 칫솔 맞아? 엄마가 대답했습니다. 그래, 너 칫솔 맞아. 아기가 엄마에게 또 물었습니다. 엄마, 근데 칫솔은 무슨 일 하는 거야? 엄마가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의 이를 닦아주는 거지. 아기 칫솔이 엄마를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근데 엄마는 왜 맨날 운동화만 닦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칫솔을 가지고 운동화를 닦는 것, 그 방법 자체도 상상력입니다. 그러나 모든 물건에는 고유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을 잘 살려서 그 특징에 새로운 용도를 붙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융합입니다. 자, 그러면 칫솔에다가 다른 것을 한번 융합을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외출할 때 이를 잘 못 닦습니다. 그래서 칫솔과 껌을 합쳤습니다. 그게 바로 자일리톨 껌이죠. 사람들이 이를 이렇게 닦지 않고 좀 더 쉽게 이를 닦았으면 좋겠다 해서 칫솔과 물을 합쳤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그린입니다. 또 장애 어린이들은 이를 닦기가 힘듭니다. 그 장애 어린이들을 위해서 칫솔과 전동기를 합쳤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동 칫솔입니다. 이제 이런 제품도 앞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칫솔과 공기를 합친 공기 칫솔도 나온다고 합니다. 공기로 이를 닦을 수 있는 칫솔. 어떻습니까? 작은 것들이지만 칫솔에다가 무엇이든지 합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상력의 시작이지요. 또 하나 칫솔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칫솔은 칫솔 혼자만으로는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칫솔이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치약과 둘이 합쳐져야 됩니다. 칫솔과 치약이 하나로 합쳐져야만 비로소 제 기능을 발휘한다라는 거죠. 바늘과 실이 하나로 합쳐져야 되듯 우리 주변에는 이와 같이 둘이 합쳐져야만 어떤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주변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아무 짝이 없어서 혼자 움직이지도 못하고 기능을 발휘하지도 못하는 어떤 제품들이 있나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 제품들에게 짝을 찾아줬을 때 우리는 대박 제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말이 안 되는 것에다가 새로운 기능을 합쳐진 외국의 어린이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영국의 13살 소년은 이런 것을 만들었습니다. 가정집에 있는 초인종과 휴대전화기를 합칠 수는 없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로렌스 룩이라는 13살 난 어린이는 자기 학교에 있는 교내 발명대회에 스마트 초인종을 만들어서 들고 나갔습니다. 우리가 가정을 비웠을 때 집에 누군가 와서 초인종을 눌렀을 때 누가 왔다 갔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때 이 어린이가 발명한 제품은 이거였습니다. 집 주인이 외출 중이었을 때 초인종을 누르면 10초 후에 주인의 핸드폰으로 전화가 연결되는 기능이었습니다. 이 발명품 하나로 13살 소년은 영국 통신사들과 25만 파운드의 아이디어 계약을 했고요. 그 돈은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4억 정도가 되는 수익입니다. 13살 어린이, 말도 안 되는 초인종과 휴대전화를 연결하는 순간 4억의 수익이 발생하였습니다. 어린아이도 할 수 있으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어린아이의 기능에 다른 것을 하나 더 붙여봤습니다. 초인종과 휴대전화에다가 인터넷 카메라를 한번 붙여봤습니다. 누군가 와서 초인종을 눌렀을 때 카메라로 그 사람을 찍어서 집주인 핸드폰으로 사람 얼굴 사진을 전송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기능도 합쳐봤습니다. 초인종을 누를 때 인터폰이 있잖아요. 인터폰과 휴대전화를 연결을 해서 인터폰에 대고 얘기를 하면 집주인 휴대전화에 인터폰 통화가 연결되는 기능, 그것도 한번 합쳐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어린아이가 생각했던 생각에다가 새로운 것을 합칠 수 있듯이 우리 누구나 합칠 수가 있습니다. 저는 하루에 대부분을 쓸데없는 생각으로 많이 지내는데요. 어느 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출퇴근하다가 지하철 손잡이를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손잡이 중간에다가 몸무게를 다 측정할 수 있는 저울을 달아놓으면 어떨까? 지하철 손잡이와 저울을 합치는 것입니다. 딱 해서 두 손으로 매달리면 내 몸무게가 측정되게. 아마 몸무게가 많이 나가거나 여성분들은 손잡이를 안 잡으려고 하겠죠. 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여성들은 스타킹을 신잖아요. 그 여성들 스타킹에다가 줄자를 달아놓으면 어떤 생각이 들을까? 1cm, 2cm, 3cm, 4cm. 물론 말이 안 되죠. 남녀 비하적인 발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재미있는 발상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것든 상관없습니다. 말이 안 되는 그곳에 새로운 창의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처럼 말이 안 되는 새로운 융합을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